안녕하세요. 오늘은 됫박꿀 채밀하러 왔습니다. 11월 17일 일요일입니다. 날씨가 이제는 가을 안녕 안녕 할 것 같아요. 이제 겨울이 거의 뭐 성큼 다가왔는 것 같습니다. 몹시 추워요. 오늘 하늘 구름도 많이 끼고 바람도 불고 춥네요. 눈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. 원래 받은 분봉벌인데 됫박 채밀 해보겠습니다. 제일 위에 칸은 요거는 잘라서 한 테통 두고 사각으로 이식했는데 거기에 제일 위에 먹이장으로 좀 쓸 예정입니다. 과연 어느 정도 나올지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나왔네요. 제일 위에 칸에도 생각외로 꿀이 좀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오, 꿀 많다. 아우. 자, 꿀 점일 잘 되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빈틈도 없죠? 빈틈없이 꿀 이렇게 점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죽인다. 두 번째 장 또 보세요. 이렇다. 우와, 이거 한번 보세요. 죽인다. 끝내줍니다.
빈틈없이 꿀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4칸 꿀을 뜨고 4칸 겨울 월동 식량으로 남겨놨습니다. 실제로 뜯는 거는 3개를 뜯네요. 3칸 뜯는 게 요만큼입니다. 하하, 괜찮죠, 이 정도면은. 자, 여기 두고 요거는 이제 먹이장으로 쓸 예정입니다. 자, 여기는 벌이 얼마나 덤비는지 처음부터 망 쓰고 해야 되겠습니다. 망 쓰면은 이게 시야가 좀 가려서 불편해요, 사실. 요거는 꿀이 그렇게 뚜껑에 많이는 없습니다. 먹이용으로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아, 꽉꽉 채워놨습니다. 어우, 으짜, 으짜, 어우, 무거워. 좋다. 여러분, 숙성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토종꿀의 최고의 장점, 봄부터 가을까지 모아놓은 꿀을 이렇게 숙성을 시켜 놓는 겁니다. 보시죠. 이런 게 바로 토종꿀입니다. 이렇게 숙성된 꿀입니다. 죽이죠? <laughs> 아이고. 이렇게 숙성된 꿀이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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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와우.
자, 오늘 요거 마지막 통입니다. 마지막, 야, 잘 찼네. 마지막이라고 얘가 뭐, 이야, <laughs> 잘 찼네요. 자, 조금씩 떠볼까요? 야, 정말 좋다. 여기 제가 한 보자, 한 9통 떴나? 9통 떴는데 이런 통으로 3통, 여기 한 3통 거의 채워질 것 같아요. 아, 좋다, 좋아. 한번 떠봅시다. 자, 뜨다 찍었는데, 야, <laughs> 이 통이 8칸이거든요. 8칸인데 제일 잘 찼어요. 오늘 벌통 중에 최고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 저밀된 거 거의 빈틈이 없어요. 이게 첫 제일 위에 칸이거든요. 제일 위에 칸인데 이래요. 이야, 죽인다. 죽이줍니다. 두 칸 뜨고 지금 요거 두 칸이거든요. 네 칸 남가 놓을 예정입니다. 아, 꿀 벌통이 전부 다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우와, 정말 좋다. 정말 좋아. 이야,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이제 숙성된 꿀 한번 보세요. 이야, 죽인다, 죽이. 정말 꿀 좋아요. 우와, 먹고 싶다. <laughs> 이야, 벌통마다 조금씩 뭐 일 잘하는 통도 있고 못하는 통도 있네요. 자, 오늘 꿀 채밀은 사각 대박 원래 구멍 받은 거 몇 통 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와서 또 산에는 다음 주에는 산에 이제 한태통 꿀 따러 올라갈 예정입니다. 자, 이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